고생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고생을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laughs> 야, 즐겁다! 이번 부대에서는 고생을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또 한 가지 준비했거든요. 제가 먹는 홍삼을, 홍삼, 뇌물을 딱, 뇌물 딱. 요걸 드리면 또, 어? 고맙네, 송이병. 송이병은 훈련 열애! <laughs> 따라라라라. 너무 신난다. 매미야, 너무 신난다. 날 또 입대하고, 날 또 입대하고. 신난다. 너무 신난다.
송이병, 빨리 뛰어오세요. 지금 춤출 때가 아닙니다. 빨리 오세요.
이병 송병철 충성!
충성!
오늘 저를 인솔하실 분입니까?
맞습니다.
제가 홍삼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얼마치 않지만 제 마음입니다. 예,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근데 어디로 가면 됩니까?
우리 부대는 삼십육 보병사단 기동대대입니다.
기동대대? 아, 자세히 잘 모르겠습니다.
우발상이 발생했을 때 예. 가장 신속하게 투입해가지고 그 상황을 정리하고 대응하고 그 다음에 적을 고착하고 경멸하는 그런 임무를 하는 대대입니다.
아주 멋집니다. 제가 올만한 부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백호의 기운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신병 전입신고를 거행하겠습니다. 대대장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충성!
이어서 부대 마크 수여가 있겠습니다.
전입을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그래, 송이병 반갑다. 우리 기동대대의 전입을 환영한다. 어, 우리 기동대대는 강원 안보지킴이로서 어떠한 임무가 부여되더라도 즉각 반응하는 정예 기동대대에 온 것을 다시 한번 축하한다.
이병 송병철 열심히 훈련해서 기동대대 최고의 전투원이 되겠습니다. 이병 송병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수고한다. 그래, 열심히 하자!
예!
아니, 뭐 훈련하라고 여기로 가면 된다는데 하이바도 또 왜 쓰라고 그러는. 일단 하이바를 먼저 좀 쓰고. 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일단 가보면 안다고 하던데. 어떤 훈련, 무슨 훈련이야? 뭐야? 무슨 소리야? 어?
방송대 송이병!
이병 송병철! 누구십니까?
나는 일 박 이 일 동안 앞으로 송이병과 함께할 멘토 기동대대 김철민 중사라고 한다.
근데 이게 무슨 훈련입니까?
자, 뒤에 보이는 실헬기 로프 훈련은 실제 작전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때 적을 추적 경멸할 수 있도록 빠른 기동을 위해서 실시하는 헬기 로프 하강 훈련이다.
기동대대에서 이 훈련을 해야 됩니까? 이런 훈련을?
기동대대에서는 일 년에 네 번 정도, 그리고 모형탑 훈련은 수시로 훈련해서 언제든 실상황 발생 시 적 지역에 빠르게 침투할 수 있도록 매번 실시하는 훈련이다.
그러면 저도 이 훈련을 하게 됩니까?
송이병이 이 훈련할 수 있게 멘토인 내가 직접 다 준비해놨으니 나를 따라 훈련을 진행하도록 하겠다.
어, 저는, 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송이병은 전방에 있던 삼 초간 발사부를 인해 다짐하며 기록이다. 전방에 입장해서 삼 초간 발사!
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기 우측 전방에 보이는 우리 기동대에서 자랑하고 있는 패스트로프 교장. 실제로 이 교장에서 훈련을 해야만 우리 기동대대 꽂힌 실헬기 훈련을 할 수 있다.
어, 잠깐 보기만 했는데 어제, 어, 제가 할 수 있습니까?
지금 마음가짐으로 힘들 수 있지만 이 훈련을 해야만 우리 기동대대원으로서 멋진 흉장을 받고 실훈련을 투입해서 작전을 성공할 수 있는 자신감 기를 수 있다. 내가 옆에서 도와줄 예정이니 믿고 따라오면 된다.
그렇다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멋지게 한번 패스트 로프 제가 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갓!
자, 주목합니다, 주목.
주목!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패스트 로프 훈련을 할 텐데 잘하는 사람은 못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자만하지 말고 약간의 긴장감을 가지고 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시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병철 한사.
하사 홍민철 하강 준비 끝! 하강! 하강!
자, 바로 박수. 자, 여러분들 방금 내려오는 거 잘 봤죠? 이거 L자로 만들어주면서 여러분들이 내려와야 줘야 되는데 내 팔, 내 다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잡아줘야 돼요. 잡아줘야 돼. 여러분들이 제동을 스스로, 본인 스스로 안 하게 되면 제동이 안 잡히면 안 잡혀. 반드시 여러분들이 제동을 꼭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알겠습니다!
다음. 뒤로 넘어가지 않게. 그렇죠. 됐습니다. 다음. 됐습니다. 한번 점프 뛰듯이, 네, 점프 뛰듯이 해서 한번 잡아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거 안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미끄럽지? 이거 다 하는 겁니까, 원래? 제가 못하는 겁니까?
네네, 맞, 네, 맞습니다. 혼자 못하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내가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 자신 눈앞에 위아래로 해서 딱 잡아줍니다.
예.
줄과 내 몸이 붙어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다 쓸립니다.
내 얼굴뿐만 아니라 가슴 다 쓸릴 수가 있단 말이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약 주먹 한두 개가 들어가서 벌려주고, 발에 보면 여기 홈이 있지, 홈.
예.
이 홈 사이에 밧줄을 껴.
예.
밧줄을 낀 상태에서 잡으면서 내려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쭉 L자 정도로 만들어주면서.
아, 예, 알겠습니다.
자세는 잘하고 있고, 어, 공같이 내려온 지점을 확인하면 돼.
알겠습니다!
어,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정도면 충분히 잘 수, 잡을 수 있을 것 같네, 제동은.
감사합니다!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 여기는, 아, 여기도 진짜 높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먼저 연습해보고 잘하면은 삼 층으로 이동하겠다. 자, 이제 이 층으로 같이 이동하겠다.
그럼 제가 엘리베이터 눌러놓겠습니다.
자, 앞으로 가!
엘리베이터 없습니까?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걸어 올라갑니까?
걸어 올라간다.
자, 앞에 전우가 어떻게 하강하는지 직접 눈으로 잘 살펴볼 기회니까 집중해서 같이 보길 바란다.
그 예방주사 맞기 전에 앞에 친구가 먼저 맞고 그 맞는 모습을 지켜보는 적었습니다. 심장이 지금 비피엠이 지금 한 백사십오 정도 뛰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밑을 바라보면은 조금 무서울 수 있지만 첫 번째가 어려운 거지 두 번째, 세 번째부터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다.
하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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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온다. 아우!
자, 다음은 송이병 차례. 앞으로 가서 자신감 있게 하강해보겠어. 자, 이동! 아! 아래를 보지 말고 앞만 보고 내려가겠다.
잠시 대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양 무릎은 곧게 펴고.
아!
준비되었으면 엉덩이 걸친다는 느낌을 조금만 더 앞으로 가겠습니다.
아.
준비되었습니까?
이병 송병철 하강 준비 끝!
하강!
하강!
오.
하강!
오. 오. 오, 잘하시네.
이병 송병철! 한 번 더!
아, 이번에 드롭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자, 송이병 화이팅!
이병 송병철 하강 준비 끝!
하강!
하강! 이병 송병철 하강 끝!
잘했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서 실제로 마지막 코스로 이동해보겠다.
상층은 내일 하면 안 되겠습니까?
이동!
이동!
보고!
병장 김성준 하강 준비 끝!
하강!
꼭 그렇게 그렇게 시켜야지만 속이 후련했냐?
자, 송이병 이동!
이동.
자, 여기서부터는 실제 헬기에 타는 것처럼 무릎 앉아로 몸을 낮춰서 이동하겠다.
무릎 앉아! 아! 다!
자, 중심 보고!
이병 송병철 하강 준비 끝!
자, 전방에 하고 싶은 소리 크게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요즘 군대 포에버!
더 나가, 더, 더 나가야 됩니다. 엉덩이 더 나가, 더 나가야 됩니다. 더, 더. 좋습니다. 자, 보고!
이병 송병철 하강 준비 끝!
하강!
하강! 이병 송병철 하강 끝!
송이병은 기동대대 패스트 로프 훈련 마지막 단계인 삼 층 십일 미터에서 완벽하게 하강했다. 드디어 우리 기동대대원으로서 멋진 자격을 갖춰주어서 흉장 수여를 할 수 있게 됐다. 우리 기동대대원들 송이병 정말 잘했나? 박수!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우리 중사님이 없었다면, 가문님들이 없었다면 전 해내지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비행기에서 같이 가자고.
다 모시죠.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소대라 행복합니다. 이소대 화이팅! 아.
배열 조절하는 거고 지금은 간발적 방식으로 장전하는 거지.
어? 스나이퍼.
그지? 이해됐지? 어, 탄환집은 오, 다섯 발 다리 생각.
어? 충성!
충성.
와, 이게, 이거 혹시 그거 아닙니까?
어, 송이병.
라이플?
어, 이게 저격소총이라는 총인데, 이게 지금 기동대대 저격반에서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저격소총이고 케이 십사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어.
스나이퍼? 내 거야. 나, 나를 부르네. 그래. 형이야.
뭐 엎드려서 자세를 해보도록.
들어! 사!
붉은색 건물 이 층에 표적이 있어.
저 기와집, 빨간색 기와 밑에 창문이 있습니다.
그렇지. 탈집 장전.
다 장전.
호흡을 편안하게 해볼 수 있도록. 자, 호흡이 편안하게 유지가 되면은 삼분의 이 또는 이분의 일 지점까지 뱉어내고 자연스럽게 참아야 돼. 그러고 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격발이 되게끔 격발을 해야 돼.
전 꼭 최고의 스나이퍼가 될 겁니다.
송이병! 뭐야 여기서? 사격장 와서 훈련해야지.
이병 송철.
자고 있었어?
예.
그럼 너무 힘들었어?
아, 저, 저 스나이퍼를 했습니다.
아니야, 이제는 근접전투 사격을 해야 돼, 송이병이. 어, 지금부터 탄알집 교체 사격을 할 건데, 송이병 그 자세가 아니야, 지금.
아, 아닙니까?
지금 옆에 있는 사수들 자세를 봐봐. 총은 항상 목에 걸어서 신속하게 사격할 수 있게.
그 피알아이 안 합니까?
피해야 하는데 그런 피하라는 애가 아니야.
아, 피나고, 알이 배기고 이가 갈리는 피알아이.
피나고 육군에 맞는 트렌드랑 아니, 안 맞고, 이 탄알집 교체 사격이 우리가 적과 조우했을 때 사격을 하다가 탄이 떨어졌어. 근데 적은 앞에 있어. 그러면 빨리 신속하게 탄알집 교체해서 적을 제압해야 되잖아.
예, 그렇습니다.
그 훈련을 숙달하는 훈련이야. 탄알집 결합. 놀이터 현진. 탄알집 교체 사격 여섯 발. 신호에 맞춰 사격 개시. 사격 끝. 탄알집 제거.
와.
자, 성희병 한번 해보자고. 준비된 사수. 탄알집 교체 사격 여섯 발. 사격 개시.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어때 송이병? 탄알집 교체 사격 해보니까 어때?
와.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진짜 계속 반복 수탈을 해야지만은 걸리지 않고 한 번에 탁탁, 이게 마음이 급하니까 진짜 할 수 있는데, 와.
사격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야. 몸으로 하는 거야. 몸이 반응해야 돼. 신호에 맞춰 사격 개시.
다 끝! 다 끝! 다 끝!
전사로 사격 끝. 적을 볼 수 없는 상황이 앞에 어떤, 어떤 적인지 몰라. 나가면서 적을 신속하게 제압하고 빨리 다시 이 안전한 콘으로 들어오는 사격을 연습하는 거야.
와! 와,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언제 박수 칠지 몰라서. 와.
나도 탄환 결합.
다시 결합.
노리대 전진.
전진.
신호에 맞춰 사격 개시. 전선 사격 끝. 안전검사. 탄알수 제거.
탈출 제거.
노리새우 태고정. 약실 확인.
태고정.
성유병과 함께 우리 근접전투 사격을 해봤는데 수없이 반복해가지고 머리가 아닌 자기 몸이 반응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 연습해가지고 반드시 근접전투 사격에 일 인자가 됩시다. 자, 기동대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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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추적 삼십육, 삼십육 사단 기동대대 지금부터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어, 여기 이렇게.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또 돼 있습니다. 우리 생활관. 오, 지금 보면은 뭐죠 이게?
아, 이번에 삼십육 사단에서 유튜브를 개설해서 한번 보고 있었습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일과 시간 끝나고 핸드폰을 이용한다는 거?
어, 가족과도 연결이, 여, 연, 그 전화도 쉽게 할 수 있고
편안? 아, 그게 있구나.
또 약간 세상과의 좀 다른 사, 그 밖의 사회와의 그런 단절이 조금 더 좀 풀어지는 훨씬 더 그런 정보를 쉽게 쉽게 얻을 수 있다는 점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럼 혹시나 연락을 어느 정도 자주 해요? 부모님한테?
부모님한테는 뭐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하는, 하고 있어요.
음, 그럼 요번에 연락을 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네, 저번 주말에 한 번 했어요.
아, 그러면 이제 연락할 때가 됐네.
엊그저께. 네.
우리 어머니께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 받으시나? 저녁 드시고, 예.
네, 네, 전화하면
받으셔, 받으셔야 되는데.
어, 아들.
어, 엄마.
밥 먹었어?
네, 먹, 먹었어요.
응.
여기 사단에서 유튜브 촬영해 와가지고 지금 촬영 중인데
누가, 유튜브 누가 촬영해 왔어?
개그맨 송병철 씨라고 알아?
몰라. 근데.
아, 개그맨이라고 있어. 근데 지금 촬영 중인데 옆에 계신데.
응. 어, 옆에 계신다고?
어.
어머니 스피커폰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머니 이 방송은 무조건 나갈 거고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개그 콘서트에서 좀 약간 훈남 개그맨으로 나왔던 개그맨 송병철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쳐보세요, 녹색창에.
어, 얼굴이 알 것 같기도 한데 잠시만요. 아, 이 잘생기신 분.
예.
아.
저예요, 어머니.
네.
이렇게 군대에서 휴대폰을 이렇게 사용을 하잖아요, 일과 시간 이후에.
네네.
우리 부모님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휴대폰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어, 좋은 것 같아요.
음.
무슨 훈련을 나가거나 그러면 어김없이 엄마 나 다음 주에 무슨 훈련을 나가니까 아마 카톡을 못 읽어도 걱정하지 마 이렇게 전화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안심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걱정이 안 돼요.
아, 그거는 정말 좋은 거네요, 그죠, 어머니? 휴대폰.
네네네.
예. 어, 어머니가 우리 민수군한테 좀 하고 싶은 얘기, 예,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민수야, 어, 우리 아들, 어, 지금 지내는 것처럼 변함없이 씩씩하게 밝게 그냥 지금 하던 대로만 잘 건강하게 지내다가 오면 엄마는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아.
건강하게 빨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민수야, 엄마 너 너무 사랑하는 거 알지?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다른 분들은 또 지금 이 시간에 또 어디 계십니까?
아마 체력 단련실에 많이 있을 겁니다.
어디요?
체력 단련실.
어? 체력 단련실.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아, 야, 이거 뭐 수컷 뿜뿜하네. 여기 또 여기가 파티장이네. 야, 삐끼삐끼 댄스도 추고. 야, 야, 딥스도 하고 여기 또 기동대대 체력 단련실 포징 한번 할게요. 포징. 포징 뭔지 아십니까? 포징. 여기 나와야 돼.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야, 좋았다. 아까 삐끼삐끼 댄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를 운동을 하는데 삐끼삐끼 댄스를 왜 한 겁니까?
이게 또 올리면서 또 이두 같이 먹어주면서 전완근 먹어주면서 이게 또 심오한 그게 있는 겁니다. 또 운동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같이 운동하면서 겸사겸사 춤도 같이.
아, 약간 이게 아, 먹는 게 다르구나.
그렇습니다. 확실히 다릅니다.
아, 나에게 기동대대에서 운동이란?
제 여자친구.
왜?
항상 저를 기쁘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고 또 땀 흘리게 해주는 여자보다 낫습니다.
비타민, 영양제.
왜?
꼬박꼬박 챙겨 먹게 되니까.
나머지 또 우리 용사들은 또 어디 있습니까?
병영도서관.
어디요?
병영도서관 일 층 중앙복도 쪽에 병영도서관이라고 있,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병영도서관입니다. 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습니까? 잠깐만, 한 삼 분만, 이 분만. 어! 이거는 누가 봐도 수학입니다. 응?
맞습니다.
이게, 이거는 글씨요, 이거는 글자고, 이건 숫자인데. 군대에서 꿈을 준비하고 꿈을 위해서 이렇게 공부한다는 건 어떤 기분입니까?
전 처음 왔을 때 군대에 오면 약간 공부도 못하고 자기 개인정보 시간이 없어서 복학했을 때 되게 바쁠 줄만 알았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공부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자기 되게 생각할 시간이 많아서 자기 이제 꿈이 이게 맞는 방향인지를 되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되게 여러 시도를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꿈을 좀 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주 공부하시고 열심히 하시고 꼭 꿈을 이루십시오. 화이팅! 추적 삼십육, 삼십육 사단 기동대대 낱낱이 파헤쳐봤습니다. 일과 시간 이유는 확실하게 보장을 해주고 그리고 또 자기 개발에 있어서 철저하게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분들의 어떤 자기 관리를 응원합니다. 추적 삼십육, 지금까지 이병 송병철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그 아드님 군대 왔는데 좀 어떠세요 요즘? 걱정 좀 되세요? 아니면 저 그래도 좀 괜찮으세요?
걱정은 안 되는데 너무 보고 싶어요.
음, 음.
지난번에 면회 갔었거든요.
네네네.
그런데 휴가 며칠 잠깐 나오고 두 번째로 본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첫 휴가 나왔을 때랑 너무 달라졌더라고요. 멋있어졌더라고요.
이제 뭐 수컷, 예, 그죠? 남성미 이제 뿜뿜하죠?